영국에서 온 Precision LMPRO 오늘 unbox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림을 후원해주신 우리 SG Engineering 사장님 정의성 사장님께 아주 감사의 인사를 먼저 드리고요. 두루루루루. 제가 진짜 여러가지 림 써보면서 가장 만족도가 높았던 림 중에 하나인데, 오, 일단 네, 요거 고무캡이 들어있네요. 역시 포장은 <laughs> 포장은 구데기다. 자, 오, 바뀌었어, 바뀌었어. 어, 어, 이거 뭔가 파나텍 어댑터 같은데 전 신청 안 했는데 주네요. 유에스비에 꼽는 케이블 뭔지 아시죠? 요거는 정의성 사장님의 홀더 이용해서 사이드 bracket에 연결할 예정이고요. 좀 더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아우, 스티커, 여분의 스티커네요. 스티커 추가로 좀 보내달라고 했는데 더 보내줬을지. 요거는 일반 Precision 스티커고요. 오, 뭐 되게 많이 보내줬어요. 그리고 오, 버튼에 붙일 수 있는 스티커들인데 어, 재질이 나쁘지 않아요. 오, 이거까지. 오호, 색깔별로 보내줬어요. 좋네요. 이거는 계속 추후에 쓰도록 하겠습니다. 대망의 본품! 뭐 아래는 그냥 뾱뾱이로 싸져 있고요. 어, 제가 아까 이거 처음에 열었을 때 좀 놀랬던 게 이건데 <laughs> 이게 생겼어요. 이런 팩이 없었는데 오, 팩이 생겼습니다. 한번 열어볼게요. 와, 씨. 야, 이거다. <laughs> 야, 따단. 보이시나요? 이 디테일. 그 제가 이 림에 지금 바뀐 점을 제가 딱 하나 아는데, 예전에 한번 제가 이거 쓴 적이 있었잖아요. 그 림의 단점은 여기 이 부분이 카본이 여기랑 mounting 되는 부분이 없어서 힘을 강하게 움직이면 여기가 들떴어요, 카본이. 뭐 카본 두께가 워낙 두껍기 때문에 부러질 일은 없었지만 어 그거에 대한 거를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, 여기에 이제 bolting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양쪽에 bolting이 생겼어요. 이 원래 이 bolting이 없었거든요. bolting이 없었는데 새로 생겼고요. 뭐 버튼과 이 로터리 느낌, 그립, 뭐 하나 정말 꿀리는 게 없는 림입니다. 헤드 뭐 엄청나고요.
자, 이제 장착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제품을 장착하고 몇 분 동안 주행을 해보았습니다. 역시나 명불허전 Precision사의 림입니다. 장착된 모습만 봐도 팬티 두 개는 갈아입어야 합니다. Precision 제작자와 이야기를 나누던 중에 몇 가지 변화에 대해 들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이것은 엘엠엑스를 개발하면서 생긴 LM 프로의 작은 변화들입니다. 그립 부분이 약간 개선되었다고 합니다. 이게 형상에 대한 부분인지 소재에 대한 부분인지는 명확하게 얘기는 안 해줬습니다만 일단 소재에 대한 느낌이 확실히 바뀌었다고 느꼈습니다. 기존에는 약간 미끌거리는 느낌이었는데 매트한 소재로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좀 전에 언급드렸던 양끝단 bolting에 대한 부분입니다. 이 변화가 저는 가장 크게 느껴졌습니다. 이로 인해 카본 플레이트가 강한 힘을 받더라도 들뜨지 않습니다. 로터리 부분에 LM PRO 스티커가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. 이전 사지들과 비교해 봤을 때 스티커가 추가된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이 제품은 푸시 버튼이 열두 개, toggle 버튼이 두 개, 로터리 버튼은 다섯 개가 존재합니다. 사이즈는 삼백 밀리미터이며 엘엠피 그리고 지티카까지 모두 즐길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듀얼 클러치 옵션은 제공되지 않으며 부가세를 제외한 제품 및 배송비를 합치면 천오백사십사 파운드, 한화로 약 이백이십사만 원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.